카페 감성 식탁, 어떤 의자가 좋을까? 에펠, 스칸딕, 세븐, 코멧 의자들의 가성비 꿀조합을 알아보자. 5위입니다. 일루일루 모아 에펠 디자인 의자는 다크베이지 색상으로 카페 분위기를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31,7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멋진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4위입니다. 카페 분위기를 집으로 메종드꼼마 스칸딕 체어 2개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잡은 베이지 컬러 의자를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할 절호의 기회. 라로퍼니처 코코 에펠 식탁 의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1 혜택의 46% 할인은 덤. 지금 바로 카페 의자를 득템하고 멋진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카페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줄 비에프컴퍼니 세븐 체어 화이트 2개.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57,000원으로 훌륭한 가성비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카페 분위기를 집으로 코멧 인테리어 등받이 식탁 의자가 놀라운 가격으로 아이보리 색상 2개를 54% 할인된 58,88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